미세혈관감압술, 영어로는 microvascular decompression이 하는데, 안면신경, 이 혈관과 딱 접하게 되고요. 접해서 혈관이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에 이 혈관과 신경을 분리해주는 수술을 뜻합니다. 부작용은 제일 많이 얘기할 수 있는 게 청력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해부학적으로 안면신경, 얼굴을 떨리게 해주는 신경과 소리를 듣게 해주는 청신경이 같이 있습니다. 그 안면신경으로부터 혈관을 분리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런 청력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안면 마비도 일시적으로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은 그 안면신경 자체를 떼어내는 거기 때문에 안면 마비는 일시적이고 호전이 잘 됩니다. 운동신경이기 때문에. 그렇지만 청신경은 자체가 회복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영향을 주면은 청력 회복이 힘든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신경이 자극돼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자극도를 떨어뜨리는 수밖에 없습니다. 약물의 기전은 화학적인 거기 때문에. 그래서 이 약이 그 신경에만 흥분도, 자극도로 떨어뜨릴 수는 없어요. 모든 신경의 흥분도나 자극도가 떨어져서 사람이 좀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늘어지고 졸기도 하고 멍하기도 하고, 거기에 극복하신 분들도 100% 증상이 없어지지는 않습니다. 좀 덜하죠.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2차 치료로 보톡스를 맞죠. 보톡스는 신경에서 분비하는 신경 전달 물질을 방해해서 근육의 신호가 전달 안 되게 막는 겁니다. 약효가 3개월밖에 안 가고요. 근데 부작용으로 안면 마비도 생기고 안면이 뻣뻣해진다는 증상이 있기 때문에 한두 번 맞으시고서는 안 맞는 분이 더 많더라고요.
음, 네.
힘들어서.
그래서 이제 미세혈관 감압술까지.
네. 그래서 이게 원리가, 그러니까 발생의 이유가 신경과 혈관이 부딪혀서 계속 자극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 자극을 없애버리는 게 이 수술이죠.